하나, 둘, 셋. LT.
그냥 주문하고 배정원 이름으로 달아놔.
집사님이 사주시는 거 아니에요? 숙소 생겼다.
어, 배정원, 배정원 집사님 이름으로.
아, 맞다. 우리 LT 그거 해야 되는데.
어, 우리 정말 정신없네요. 우리 정말. 우리.
아니 목사님 언제 오시는 거야? 어? 한참 기다리다가 갔다고. 자기는 한참 있다 갔다고. 재원아 잘 갔다 와라. 너 내가 보니까 너 힘들겠다 오늘.
잘 갔다 오겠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니 오빠 하루 종일 그러고 있을 건 아니죠?
아이 힘들어 힘들어.
정신 사나운데.
아, 아, 오. 남양주에서 봐요. 오셨네. 자, 여기가 어디죠?
바로 스파디 스파디 우. 내 스케줄은 아까 알려줬잖아.
금요 예배를 드리고 왔고 이제 앞으로 스케줄이 어떻게 되죠?
네, 네. 잘 모르는데 롤링페이퍼를 쓰고요.
네.
그러고 자요.
네. 아, 그것만 하고 자나요?
네, 그게 끝이래요. 그리고 너무 어색해서 못하겠어요.
됐어요.
목사님 빼고 찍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영상이에요, 영상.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열두 시 반까지 모이는 걸로 하고 간식도 먹으려고 하거든요. 배고프신 분? 저도요. 아, 그, 아 많이 사겠습니다. 열두 시 반에 왔나요?
어떻게 힘든 가방 가지고? 무슨 연기, 무슨 캐릭터로 해줘요?
네, 켜주세요.
하나, 둘, 셋.
어, 소리 좋다.
명쾌하다.
누구라도?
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 지시어에 뭐라고 누구한테 공격하는지가 나와 있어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이거 그냥 이거대로 한다 하면 돼요.
이거 잘 살았다 이거. 그렇죠.
안 가질래요.
이 사람을 다른 사람에게 줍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서 카드 한 장 빼앗아.
뭐 한번 막아 보시죠.
카운트 할게요.
나, 나, 나. 방금 나온 행동 카드를 취소한 뒤 다른 사람들의 차례를 건너뛰고 당신의 차례를 가집니다.
이거는 사용한.
오빠 때문에.
한 판도 못했어.
아, 어쩔 수 없었어.
한 번도 못했어. 나만 강아지 없어. 드디어 한다.
뽑아드릴게요.
두 판 만에 한다.
재밌어요?
재미없어.
너 메뉴판 보니?
칭찬 타임만 좀 가질까요?
나 썼어.
아,
되니까? 대출하니까.
뽑아 보쇼요. 한 사람은 박규보.
뭐야?
청년부에서 진짜 당신의 그녀는 누구입니까?
와, 대박이다.
아,
아 여기서 비밀, 여기 비밀이야.
아 이거 안 쓸게.
주작이다 주작.
주작, 주작 냄새가 나고요.
본인 주작?
다음에는 더 신중하게 부탁드려요. 이유빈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순간. 바로 여러분과 함께한 지금이 아닐까.
너무 주작 아닌가?
어?
그 빼빼로데이 때 조원들이랑 이렇게 조모임 하는데 그때 서연이가 빼빼로 사오고 김태현도 처음으로 오고 예은이도 저한테 돈 뜯겨가지고 팔천 원으로 에스엘에서 커피 사주고 그게 너무 웃긴 거예요. 그 상황이 다 결국 다 친해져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날. 그래서 그날이 약간 엄예은에게 질문합니다. 우리 청년부의 장점을 얘기하세요.
청년부의 장점은 너무 좋아요 이렇게.
네. 계속 해보세요.
이렇게 화기애애하고 따뜻하고 네, 우리 교회가 이렇게 따뜻한 곳인데
네. 화기애애하고 따뜻하고. 저희 교회만 그런가요?
아, 저 여기 교회밖에 경험을 못 해봐가지고 저 좋다고 전달하고 싶었어요.
아, 아,
근데 좀 서툴러요.
다음 송대훈에게 질문합니다. 회장하면서 제일 많이 웃었던 순간은 언제신가요?
순간?
웃었던 순간.
박철영 오빠 스타크래프트 이겼을 때.
사진 찍을 때 목사님이 크게 웃자고 할 때?
엠비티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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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할 때?
다른 사람이 반지의 제왕 자기도 최고의 영화
냉장고 사준다고 했을 때 그때 신나가지고
진짜 학생이었어.
저 기억나는 건 너트로 선생 기억나는 건 뭐 헌신 예배할 때 저는 이제 앉아 있었고 여러분들 이제 노래 불렀잖아요.
네. 음.
그때 뒤에서 흐뭇하게
아, 그때. 흐뭇했다, 흐뭇한 아빠의 마음으로.
찬양 안 불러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내가 안 불렀어.
엄내는 이때 안 웃었어요? 엄내는 이때 이때 이러고 개그했잖아요.
두성으로.
이마기도.
이마 마이크.
저희 기상 미션을 준비하긴 했거든요. 기상 미션 벌칙을 이번 한 해 영상 편지를 청년부에게 영상 편지 쓰는 걸로 하려고 하거든요. 기상 기상 미션 시간은 몇 시로 할까요?
미션 할 거면 아싸리 일곱 시에서 그냥.
아, 그건 제가 일어나기가 싫어가지고요. 아홉 시 반으로 하고 위치는 제가 그냥 카톡으로 공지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잠은 어디서 자야 되는지 저도 모르니까.
침대는 최고.
가시죠. 미리 묻혀놓으면 안 돼?
미리 묻혀놓으면 안 되죠?
잡는 건 돼.
잡는 건 안 되죠? 어, 시작.
뒤로 가세요.
실 주세요.
바늘 봐봐.
아니 구멍이 되게 작은데 이거
아니 바늘을 놓고 시작한다고요?
야, 난 바늘도 못 잡았어.
어, 잘한다.
이거 안, 안 되는데? 안, 안 되는데?
어? 글렀고요? 누가 봐도 글렀고. 어? 어? 오, 구, 십, 끝.
끝.
오.
에이, 이거 아니죠. 십 끝인데.
안 통하네.
네.
자, 이제 조금 자유시간 가지고 탁구 칠 사람 탁구대를 한번 좀. 우리 할머니 걸 다 훔쳐왔어요. 우리 할머니 바늘, 실. 할머니가 물어볼까봐 오늘.
하나 둘 셋 하면 LT 하는 거? 하나 둘 셋 LT.
카페 전화해서 좀 더 빨리 도착한다고 말해야겠다.
한 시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이쪽이 맞나? 반대쪽일 수도 있어.
어, 반, 반대인가 보다. 다 맛있게 드셨나요?
아, 많이 드셨어요.
감사해요. 아, 임리더 하기 잘했다.
배터리 없는 거 아니야? 가서 충전하려고요.
나 진짜 잘한다. 나 또 깜빡 잊고 있어.
팀장님 분발하세요.
백이십오
드라마 찍던 사람이잖아.
이거 맞죠? 이거 말한 거. 열심히 해.
아, 그러니까 그래서 하기 싫은 거야. 열심히 해야 돼서.
열심히 하게 되잖아. 오래 걸려.
어.
같이 하면서 좀 나눔을 풍성하게 가져가.
벌써 다섯 시예요.
우리는 교회로 가겠습니다. 교회로 가, 교회에서 봅시다.
네, 저희는 임리더 엘티를 마치고 방금 도착했습니다. 자, 와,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진짜 이문단 하긴 너무 잘했다.
Could you?
<laughs>